정말?
정말?
어머, 깜짝이야.
어머, 깜짝이야.
이제는 사랑했던 그날들이 소리 없이 찾아온 나날들이 수많은 계절들의 모든 추억이 지워낼 수도 없는 그 모든 추억이 이젠 보이지가 않고
부부는 뭐였을까? 함께하는 시간은 뭐였으며 그토록 서로를 잔인하게 몰아붙인 건 뭐였을까? 수많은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았지만 이제 나는 더 이상 묻지 않기로 했다.
극중 지선우의 독백을 삼십 년 연기 내공으로 즉석에서 다시 연기해준 이 배우는 사실 극중 초반엔 지선우를 이렇게 불렀습니다. 엄 여사님, 뭐라고 불렀죠?
어머나, 지 선생님! <laughs>
다시 한번 말해봐. Tell me, tell me, tell me.
아, 아, 특집 배우의 세계. 어, 나 진짜 나 되게 흉내 못 내는 거였구나. 어머나, 배우 김선경 씨와 시작합니다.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자꾸만 듣고 싶어.
와, 드라마 부부의 세계의 인물 속에 이렇게 적혀 있죠.
<laughs>
타고난 교태와 친화력으로 주목받길 좋아하는 미인대 출신 여병규 아내 여다경 엄마 엄효정을 연기한 배우 김선경 씨, 어서 오세요.
음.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어머나, 나 그동안 흉내 못 낸 거야.
<laughs> 아니에요. 너무 잘하셨어요.
그랬어요. 지금 삼칠오일 번님이 찐이 나타났다.
네.
진짜가 나타났죠. 팔이구오 번님이 대박.
<laughs>
어제 꿈에 김선경 배우님 나왔었는데 소름.
어머, 어머.
부부의 세계 아직도 헤어나지 못하고 있었는데 반가워요. 기대 기대.
아, 반갑습니다.
요 문자 어때요?
<laughs> 음.
정경민 씨가 다경이 어머니 철업디 같은 김영철 씨 같은 사위 어떠세요?
아우, 나는 좋아요.
크크크.
잘, 어, 난 그냥 아까 반했어요.
진짜 한 번에? 아까 어디서 반했어요?
애교 만점.
애교 만점.
나랑 너무 잘 어울려.
자, 아, 굿하모니야.
<laughs>
야, 분위기가 이렇게 지금 화사해집니다. 사실 지난 오월 십육일이죠. 어, 진짜 십 일밖에 안 됐네요.
음.
최고 시청률 이십팔 점 사 퍼센트 기록하면서 드라마는 끝이 났는데 마지막 회는 누구랑 어디서 보셨어요?
아, 저희 그 쫑파티 해가지고요.
어어.
예, 제이티비씨 거기 스튜디오에서 크게 화면 어, 사방에 이렇게 걸어놓고 그리고 다 전체가 다 봤어요.
어, 어. 아, 다 같이.
네, 같이 봤어요.
어, 사실 극중 인물 중에 유일하게 아주 단순하고 밝은 캐릭터였어요.
음.
엄효정이라면 드라마가 끝난 소감 뭐라고 말했을까요? 드라마 그 느낌을 하면.
아, 끝났네.
아!
<laughs> 아, 여러분 진짜 찐이 나타났어. 어떡해. 와, 실제 원래 캐릭터 이래요?
<laughs> 아니 정말 제 아니 제가 요번 역할이 정말 어쩜 이렇게 가볍고 뇌가 없을까.
어. 어. 아.
<laughs> 네.
거의 지금 본인하고 좀 비슷한 캐릭터예요?
아니요. 전 뇌를 잇죠.
그렇죠.
본인은 굉장히 진중하고 그렇죠.
지금 딱 요 느낌이 본인이죠.
그렇죠.
그 이게 전데 이번 근데 엄효정 약간 드라마 인생 캐릭터라고 생각하세요?
이게 저죠. 네. <laughs> 근데 좀 비슷한 게 많아요, 저랑.
<laughs> 다시 돌아오셨어.
<laughs> 사실은 예 사실은 저랑 비슷한 게 많습니다.
예. 그러면 엄효정의 대사 톤과 억양이 사실 화제가 됐잖아요. 첫 회부터.
네네.
이게 캐릭터를 연구한 결과입니까? 아니면 진짜 아까 본인이 있던 그런 말투도 좀 있긴 있었습니까?
사실 제가 좀 밝은 편인데 어 연구한 바도 있긴 하죠.
음흠.
왜냐하면 제가 어 짧은 시간 내에 강한 임팩을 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 그 영화 써니에서 제가 복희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어.
그때도 몇 씬 안 나오는 거에서 제가 '어떻게 하면 그 보여드릴까.'라는 생각을 했어서 이번에도 약간은 '어떻게 하면 이걸 보여줄 수 있을까.'라고 하다가 그 콧소리를 내기 시작했죠.
음흠. 아. 써니의 우리 복희기도 하겠지만 사실 그 한껏 톤을 높인 아까 어머나 이게 대본에도 사실 어머나가 적혀 있었나요?
음. 아니요.
없었죠.
네.
그러면 본인이 그걸 딱 치고 들어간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대본에는 "어머 지 선생님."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거를 제가 인제 어 그러니까 그 감독님이 어 잘릴 각오를 하고 네 대 '어머나가 잘릴 수도 있겠다.'는 각오를 하고 한 게 아주 좀 많이 여러분에게 인상이 남았나 봐요.
하, 나 하나 더 넣어서. 응. 어. 자, 그럼 엄효정 따라잡기도 잠시 후에 해볼 텐데 지금 한주 씨가 힘든 목요일 어머나 tone up tone up 기분 up up.
음. <laughs> <laughs>
아니 유신 씨가 우리 청취자분들이 듣다 그랬나 봐요.
네. 아.
지금까지 김영철 씨가 가끔 어머나 이게 나 누구 성대모사 했는지 궁금했는데 와우 이거였군요.
어.
이거였습니다.
<laughs>
대본에 어머 지 선생님인데 나를 하나 더 붙이셔가지고.
음.
근데 이제 드라마가 사실 열린 결말로 끝이 났어요.
네네.
예. 그래서 팬들 사이에서는 엔딩 분석이 지금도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 지선우 씨의 아들 준영이는 진짜 돌아왔을까요?
음. 음. 어 제 생각엔 돌아왔을 것 같아요.
어.
걔가 뭐 그전까지는 그 문제를 부부들이 일으키기 전까지는 그래도 교육을 좀 발 잘 받은 애고 그리고 애가 <laughs> 아니 그렇게 처음부터 막 이렇게 삐뚤어 나간 애가 아니었기 때문에 갈 곳도 없고 아마 왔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아. 음. 아. 아니 근데 애매하게 희미하게 왔니?
어 음.
하면서 끝이 나니까 어떤 분들은 이제 택배 기사가 왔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등등등 그 했던 아직도 엔딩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음음. 음음. 네. 믿어주세요. 그럼 왔을 거예요.
아, 믿어주세요. 이것도 약간 유행될 것 같고 오늘 뭐 다 말하는 게 다 유행톤 예감이에요.
<laughs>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요.
예.
평소 솔직한 게 매력인 배우 김선경 씨와 함께 연일 화제였던 부부의 세계 비하인드 토크 이제 해볼게요. 이걸 일단 짧게 대답해 주시고 나중에 길게 들어볼게요. 준비되셨나요?
네.
초시계 주세요. 대본을 받고 여기서 이렇게 전개된다고? 헉, <gasps> 놀란 적이 한 번 이상 있다?
있다.
몇 번?
한 세 번?
<laughs> 드라마를 촬영하면서 속 깊은 대화를 제일 많이 나눈 배우는 누구?
음. 한소희 내 딸.
음, 여다경.
음.
만약 극중 이태오가 진짜 내 아들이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다섯 글자로.
죽지 나한테.
왜 그랬니 왜?
어, 어, 죽지 나한테 이 탄까지 나왔습니다. 왜 그랬니? 어? 자, 일단 볼게요. 대본 받고 진짜 이렇게 전개된다고 놀란 적이 제가 몇 회라고 물어봤더니 세 번이라고 했어요. 그 정도였어요?
근데 사실 더 많아요. 어 사실은 저희가 처음에 리딩할 때 일 회부터 육 회까지 했는데 읽으면서 '어 이렇게 나가도 되는 이거 스릴러야?
아,
이거 공포야? 어 이거 어 이 <gasps> 왜 이래?'
어떤 장면에서요?
막 아 첫 그 여러분 파티씬에서 가 가위를 가위 뒤를 이렇게 하잖아요.
어, 가위 들고 어떻게 갚아주지?
예. 그때 아 그랬죠.
공평하게. 어, 그 장면.
예. 그 장면에서.
근데 저도 첫해 놀랐어요.
예. 그거 보면서 '어머 이렇게까지?'라는 생각도 했었고.
지선우 씨가 집에 들어온 건 어땠어요?
지선우 씨가 집에 들어온 것도 놀랐죠.
어.
그거 놀 그거는 뭐 말도 안 되죠. 한국 상에서는. 말도 안 되죠. 어디 지네들끼리 해결해야지 왜 부모 앞에서 <laughs> 말이 안 되지. 그거는 본인들 일인데 어디 한국 사상 어 부모님들까지 이렇게 화나게 만들어. 어디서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 한 얘기야. 그건 그 그 예.
<laughs> 그래서 여러 차례 놀라셨군요, 진짜.
저 많이 놀랐죠. 음.
음, 아니 드라마 촬영하면서 우리 한서경 씨, 한, 아, 한소희 씨, 지금 여다경, <laughs> 굉장히, 아, 어, 진짜 한소희 씨, 내 딸이랑 진짜 많이 친했어요?
네. 한소희 씨, 한서경 씨. 괜찮아요. 괜찮 저도 그래요. 어. 네. 한소희. 어 정말 친했어요.
진짜?
네.
속 깊은 얘기도 하고.
많이 했죠. 네. 많이 음 다경이는 저랑 좀 비슷한 부분이 참 많아요.
음, 어때요? 우리 여다경 한소희 씨는?
저 어렸을 때 부분이 되게 마 마음이 되게 여리고 굉장히 여려요.
음. 어.
그래서 걱정도 되게 많이 했고 그 이 역할에 대해서 걱정도 되게 많이 했고 반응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어. 음. 즉각 즉각.
예.
예.
그래서 어 그렇게 "너무 힘들면 엄마 집에 와. 그 엄마랑 놀아줄게. 엄마가 밝게 해 줄게. 그리고 잘하면 이게 너의 요번에 완전히 너한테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어."
오.
얘기도 많이 하고.
실제로 그러면 극중 큐 하고 아 컷 하고 나서도 엄마 이렇게 해요?
그럼요.
어.
요즘에도 어 어제도 통화 어제도 통화했죠?
그럼 엄마 이래요?
아니요. 어머니.
아 어머니 이렇게 어머니 어머나 어머니.
<laughs> 예 경상도예요.
울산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 가지고 아 그러세요?
제가 울산이에요. 예.
아 그 전화하면 "어머니." 그래요.
어머니.
귀여워 죽겠어요.
귀여워 죽겠어 아주 그냥.
네.
그리고 아까 이춘심 씨가 죽지 나한테 크크크 진짜 사이다네요.
음. 음.
근데 이태오 씨한테 진짜 죽지?
네. 만약 내 아들이면 죽죠.
그러나더라.
아니면 정말 너무 답답하면 "왜 그랬니 왜?"
어.
이랬겠죠.
아니 근데 막 그랬잖아요. 두 사람 다 사랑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
음.
그 대사도 화제가 좀 됐잖아요.
그렇죠. 죄는 아니죠. 그거는 뭐 남자의 뭐 사랑은 저는 지금도 그래요. 사랑은 무죄라고 생각해요.
어어.
누구나 다 사랑할 수 있고 사랑을 품기 원하니까.
음흠.
그러나 사 누구한테든 폐 상처를 주면 그거는 바로 유죄로 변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어.
음. 사랑은 그렇죠. 사랑 그 소중하고 그 이쁜 걸 왜 죄 <laughs> 죄를 만듭니까?
음. 야, 지금 뮤지컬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와, 심지영 씨도 크크크 경로 이렇게 막 문자를 주시는데요.
네. 예.
자, 우리 칠구공삼 번님이 아 출근 중인데 음식점 간판이 다경이네요.
자. 음. 어머.
다경 이래.
<laughs> 어 여기 재밌으신 분 많다.
이런 인연이.
네.
자, 그러면 우리 못다한 얘기도 사 부에서 계속 얘기 나눌 거고요. 여기서 검색 퀴즈 드려볼게요. 여러분 지금 포털 사이트 녹색창에 김선경을 검색해보세요. 천구백구십일 년 뮤지컬 데뷔 작품이 나옵니다. 이게 뭘까요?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는 백 원, 고릴라는 무료고요. 몇 번 뽑아서 저희들이 백화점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검색을 해야 나올 겁니다. 그죠? 어, 우리 정정란 씨가 정말 어머나의 기분이 좋아지는 아침입니다. 오, 아까 생각보다 저 하이톤이어서, 예, 아까 드라마 했을 때보다 좀 과하게 좀 올린 거 아니었어요?
네네. 아니요. 드라마 했을 때도 이렇게 했었어요.
진짜 그랬다고요?
이렇게 했 예.
어머나 지선생 이랬는데.
근데 인제 그게 자 각 장면보 장면마다 틀리죠.
아, 장면마다 다 달라요.
네, 장면마다 틀린데 인제
되게 반가울 때는 어머나!
요거는 인제 그 계단에서 그 또 레스토랑에서 만날 때 레스토랑에 만날 때 뭐 어 생각지 않게 어 뭐 느닷없이 "어머나!"
음.
이때 이제 올라가는 거죠.
좋습니다. 사 부에서 엄효정 따라잡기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네.
사 부 가 있을게요, 여러분. Stay tuned and don't go anywhere. 특집 배우의 세계 엄효정의 사모님 스피치 교실. 자, 오늘은 배우 김선경 씨를 모시고요. 여우의 사모님 스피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선경 씨 다시 한번 인사해 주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김선경입니다.
자, 이게 이제 평상시 본인 보통 인사할 때 톤이에요, 그죠?
네네.
근데 이제 사모님 엄효정 톤으로 바꾼다면은요?
그렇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엄효정이에요. 반가워요.
<laughs> 자, 그럼 오늘 배워볼 사모님 스피치 어떤 문장인지 드라마에서 직접 확인해 볼까요?
가실 때 한 분씩 드리라고 미리 주문해두고 가셨습니다.
우리 이서방이 이래요. 다경이밖에 모른다니까.
자, 우리 청취자 여러분은 이 장면 기억나세요? 이게 어떤 장면이었죠? 기억하세요?
네, 그럼요.
어떤 장면이었지?
요 여우회 저희 모임에서 그 우리 사위가 좀 인제 자기 좀 잘 보이려고 그 와인이었어요.
응. 아. 이게 와인이었나요? 어어.
예, 와인을 줬는데 거부당했죠. 다 거부당하고 사실은 그 서 나가고 한 명씩 다 나가고 굉장히 무안한 상황 되고 그래서 <laughs> 제가 사실은 그 편집 때 그 이렇게 잘렸는데 제가 마지막에 딱 이렇게 와인을 마시면서 딱 내려놓으면서 할 말이 없으니까 "어 이 집 음식 별로다."
에. 설 선생 나가고. <laughs> 응?
제가 그랬는데 그게 이제 잘렸어요.
아, 아, 여기서 하시네요.
예. 어.
아우, 이 집 음식 별로다. 기분이 안 좋으니까.
별로야. 네. 그러면서 와인을 한번 쳤죠 이렇게.
그쵸. 아, 그게 이제 딸 여다경 씨까지 참석한 여우회 모임이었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아 별로야." 이러면서 이렇게 쳤죠. 그렇죠, 그렇죠.
그죠? 아, 하나씩 하나씩 빠져나가던 그 여우회 모임.
예. 그런 기분 상당히 나빴죠.
자, 그렇다면 여우회 사모님 스피치 특징이 있다면 이거 이제 어떻게 살리면 좋을까요?
음.
톤을 일단 하이톤으로 해야 돼요?
그렇죠. 톤은 절대 내려오면 안 되고요.
아하, 톤을 절대 내리면 안 됩니다.
예. 예 어 모든 그 톤을 코 위로 비음 여러분 아시죠? "응 응." 이렇게 비음으로 쪼끔 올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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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시고.
올려주시고 약간 끝을 이렇게 어 그 맺음을 "아웅 아웅." 식으로 우리가 예 우리가 애교 부릴 때 그러잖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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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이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약간 이렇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올리면서요. 그 터보 노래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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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느낌에 아, 잘한다.
네. 아우 잘한다. <laughs>
말의 속도 스피드는 어떻게 할까요? 빨리 해야 하나요? 아니면 좀 천천히?
예. 빨리 하는데 끝에는 어떤 한 특정 부분만 쪼끔만 천천히.
저, 아, 특정한 부분만 천천히.
그렇죠.
그러면 자, 여러분 잘 들으셨죠? 특징을 잘 살려서 아까 그 대사를 직접 한번 배워볼 거예요. 이거 일단 어떻게 한다고요?
어머 우리 이서방이 이래요. 다경이밖에 모른다니까.
와, 이거 약간 고난이다. 어머, 우리 이서방이 이래요. 다경이밖에 모른다니까.
네. 까를 쪼끔 길게 해 주시면 돼요.
아, 다경이밖에 모른다니까. <laughs>
<laughs> 어 잘하신다.
오, 근데 김슬아님이 쪽집게 강의네요 하셨는데 좀 포인트가 지금 잘했나요 제가?
네. 네 잘하셨어요.
응, 응.
근데 어머를 위래 저 좀 위로 약간 톡 치듯이 해 주시면은 밑에 우리가 "어머!"
어. 어떻게 톡쳐요?
이렇게 올리시면 그다음에 "우리 이서방이 이래요.
아, 어머! 우리 이서방이 이래요.
이래요. 다경이밖에 모른다니까."
다경이밖에 모른다니까.
까. 어 네. 그렇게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네. 다 어머!
시작. 어머!
우리 이서방이 이래요.
우리 이서방이 이래요.
다경이밖에 모른다니까.
다경이밖에 모른다니까. 어!
<laughs>
완벽하게 됐네요. 아.
아.
와, 우리 일오일칠 번님이 내 친구들 여덟 명 모임 이름이 여우회랍니다. 크크크.
어.
써먹을게요.
네.
예.
좋네요.
우리 구이삼칠 번님이 이것도 알려주세요.
<laughs>
쥐 선생님 정말 헉, 깜짝이야. 이건 어떤 신이었더라?
어 지선님 정말
아, 본인도 지금 십육 개 하면서 지 선생님 하도 많이 불러가지고.
네. 지금 계속 돌리고 있어요. 지금 대본을 계속 돌리고 있는데 아마 제가 그 엄효정 그때를 대사하려면은 "지 선생님."
<laughs> 어. 응.
하고 했다가 그다음에 "정말?
음.
<gasps> 어 깜짝이야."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어.
<laughs>
지 선생님 정말?
"정말? 어머 깜짝이야."
어머, 깜짝이야.
네. 그랬겠죠.
예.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아, 오늘 원 포인트 원에서 제대로 돼가지고 저 이제 꽁트 할 때 잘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자, 이렇게 또 사모님 스피치 교실까지 함께하고 있고요.